Spedal GPS 오토바이 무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오토, 듀얼 카메라, 루프 녹화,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, CL876, 6.86 인치, 1080p, 42만 1,600원, 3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Spedal GPS 오토바이 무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오토, 듀얼 카메라, 루프 녹화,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, CL876, 6.86 인치, 1080p, 42만 1,600원, 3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Spedal GPS 오토바이 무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오토, 듀얼 카메라, 루프 녹화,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, CL876, 6.86 인치, 1080p, 42만 1,600원, 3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Spedal GPS 오토바이 무선 카플레이, 안드로이드 오토, 듀얼 카메라, 루프 녹화, 타이어 압력 모니터링, CL876, 6.86 인치, 1080p, 42만 1,600원, 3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